오호, 덩치가 있는 친구인데 힘쓰는 게. 오, 그렇지, 그렇지. 오, 올라와 봐라. 예? 뭐야? 안녕하세요, 낚시금보입니다. 오늘은 또 시화방조제 2층 초소 앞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 날짜는요 11월 4일 화요일이고 간조 시간이 10시거든요. 그래서 좀 빨리 6시쯤 출발해서 좀 늦었다 생각했는데 아직 물이 완전히 안 빠져서 참 다행입니다. 일단은 바닥을 한번 찍어서 오늘은 애럭 위주로 낚시를 좀 해보려고 2000방에다가 유엘대 가지고 왔습니다. 그러면 일단 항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이따 또 낚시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가시죠. 짜자자자. 내려갈 건데 오늘은 바닥이 미끄러워 보이네요. 삼각대 접어서 넣고 갈게요. 바닥 날도 차고 송온도 찰 것 같고 해서 그냥 달려왔습니다. 와, 난리 났다. 지그헤드 난리 났다. 지그헤드 터졌어요, 안에서. 이거 아닌데. 좀 시간은 좀 있으니까 지그헤드 정리부터 좀 할게요. 와, 미쳤다. 아, 뚜껑이 열려 있었네. 아, 이거 어떻게 구별하지? 아씨, 큰일났네. 다 작으니까. 와씨, 아니 이거 왜 뚜껑이 열려 있었지? 집에서 출발할 땐 괜찮았는데. 에이, 지금 딱 찍어야 되는데 바닥. 아까우니까 다 주워놔야 돼. 이거 정리 끝났네. 얼른 정리, 얼른 바닥 찍으러 가봅시다. 아우 씨, 아우 힘들어, 힘들어. 안 미끄러워야 되는데. 그래서 한번 바닥 한번 찍어볼게요. 와 씨, 겁나 미끄럽네 오늘. 오오오오 씨. 이 또 낚싯대 이렇게 놓치는 건 처음이네. 참. 아, 리라 괜찮지? 응, 아픈 척 하지 마시고.
나이스. 시작부터. 하하, 그렇지. 그래 그래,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두 번째 캐스팅 만에 잡았습니다. 에럭이고요. 한 15 정도, 한 20 될랑말랑 하겠네. 야, 황새 활성도 좋습니다. 자, 다시 바닥 찍을 때까지 기다려주고. 아, 그러고 보니까 씨, 바로 물었는데? 오, 들어오시고. 오, 손맛 좋은 놈인데 묵직한 놈, 20 정도 되는 놈 나왔어요. 우럭 같은 놈. 아따, 활성도 좋네요. 아, 아까보다 큰 놈. 방생. 아이고, 너무 미끄러워서 촬영하기가 어려워서. 자, 또 바닥 찍어 줄게요. 내려가다가 물어갖고. 와, 2단 석축 위에서 잡았어요. 2단 석축 위에서 살짝 뛰어갖고. 아이, 삼수. 그냥 넣으면 나오네. 확실히 가을은 가을입니다. 아, 가만히 있어, 가만히. 자, 좀 큰 놈도 나오겠는데? 야하이. 자자자자자. 다시. 그렇지. 오호, 덩치가 있는 친구인데 힘쓰는 게. 오, 그렇지, 그렇지. 오, 올라와 봐라. 오, 네? 뭐야? 아, 왠지 무겁다 했어요. <laughs> 여기 나와버리네.
<laughs> 오다가 씨 비닐을 써가지고 씨. 에라이. 아, 진짜 깜짝 놀랐네. 씨. 한 3자 되는 줄 알았잖아. 씨. 난리를 치네요, 연속으로. 오호, 또 한 마리 나와줬는데 힘 좀 써요. 오, 새끼. 오늘 요만한 애들이 다 힘을 좀 쓰네. 몇 마리죠? 4분의 1로 하고 있거든요. 자, 또 한 마리 방생. 4분의 1이에요. 그냥 앞에가 가라앉히려고 그냥 바로 좀 지금 멀잖아요. 그래서 4분의 1 좀 멀리 입질인데 내려가 볼게요. 아, 빠졌어요. 아씨. 그렇지. 오호호호호, 힘써, 힘써. 자, 오늘 잡은 것 중에 장원인데 꽤나 힘 좀 쓰더라고요. <laughs> 방생. 너네들 내가 어디 있는 줄 알았어 이제. 너네 다 죽었어. 얼굴 한번 보여봐봐라. 좀 드랙 좀 풀어놨더니 잠깐 처박혀서 안 나오더라고요. 이게 바닥 찍을 때 턱턱 하는 그 바닥 찍자마자 무는 그 느낌이 있거든요. 그렇지. 잔잔바리. 오, 그렇지. 뭔데? 뭐 아까랑 사이즈 비슷한 우럭인데? 사이즈 좋네? 한 20 정도 되는. 아주 포인트 잘 찾아왔네 오늘.
보시면은 또 한 마리 기가 막힙니다. 그렇지. 어허, 왜 이렇게 힘을 써? 그렇지. 어? 아까 사이즈 우럭 또 나왔습니다. 아까 사이즈 우럭인데 화가 많이 났습니다. 놔줄게요. 한 마리만 더 잡고 카메라 다시 자리 잡겠습니다. 오씨, 발 빠져. 와. <laughs> 와, 또 20대는 되는데, 아씨. 아, 그냥 너무 나오니까 미치겠네요, 이거. 진짜 피곤하거든요? 오늘 아침 6시에 일어났는데 피곤한 거 모르고 하고 있어, 지금. 아우, 얘는 좀 잔잔하다. 오, 센데? 오, 얘도 좀 사이즈 돼요? 한 20은 넘겠어요? 10은 안 돼도. 아, 또 한 마리 나와줍니다. 20 정도 되겠어요? 그렇지. <laughs> 아, 또 사이즈 되는 친구. 얘도 한 23 가까이 될 것 같은데 킵 거의 다 돼가는 앤데. 보세요. 이 정도면 킵 되거든요. 아, 20 한 2 정도 되겠다. 야, 이번에 16분의 1이거든요. 얘도 한번 바닥을 찍어 보겠습니다. <laughs> 16분의 1이 잡혔어. 손을 넣었는데 잡힌 대로 쓰는 거죠 뭐. 힘없이 딸려오냐 근데 너 왜? 작구나.
지금까지 잘 큰 거 나오다가 딱 20 정도 되는 놈 한 마리 나와주네. 아, 진짜 잘 잡힌다 오늘. 진짜 잘 잡혀줘. 자, 또 한 20대요. 20대는 놈. 오, 덩치 좋은데. 오, 힘써. 오늘 사이즈 좋아요. 22 계속 23, 진짜 23 안 될 딱 턱걸이들 막, 킵 턱걸이들 막 나와주네. 아씨. 어? 킵은 어디 갔어? 응? 킵은. 오, 오, 갑자기 확 튀어나와서 물어버려. 확 튀어나와서. 자, 아, 너는 아닌데? 넌 너무 작아. 응. 너는 싫어. 한 마리 얘 말고 덩치 있는 놈으로. 조그만 게 터덕거리길래 후킹했더니 씨. 그렇지. 19에서 20 막 이 정도? 잘 가. 가시고. 아이, 영업 종료됐네. 그럼 아쉬울 때 가라는 게 아쉬울 때가 최고긴 하니까 오늘은 여기까지만 낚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야무지게 잡아서 아주 재밌게 낚시했습니다. 20판 킵 사이즈 될락말락한 것들이 많이 나와줘서 손맛 많이 봤네요. 구독자님들도 이제 시화방조제 오셔서 우럭 낚시, 감성돔 낚시 재밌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은 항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봐요. 감사합니다.